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산림기술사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산림휴양 등 어, 규제 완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어, 남성현 산림청장님께서 요새 <clears throat> 굉장히 산림 르네상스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어, 각 방면에서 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이제 산림 르네상스의 근본 취지는 어, 산, 숲으로 잘 사는 국민이 어, 큰 하나의 테마입니다. 미션이자 아, 목표죠. 옛날에는 산은 요전국유림, 아무도 접근할 수 없는 곳, 개발할 수 없는 산, 산림청에서 관리만 나무만 심고 산불만 끄는 관리하는 산, 뭐 이렇게만 국민들이 범접할 수 없는 산, 뭐 이렇게만 알고 있고, 어, 또 산을 갖다가 이용하는, 어, 개인 산주도 사유림도 이용하는 방법도 모르고, 어, 지내왔는데, 이젠 산을, 숲을 이용해서, 어, 산촌 소득, 돈을 벌겠다, 그런 것으로 정책을, 산림 정책을 펴겠다, 이제 그런 취지이신 것입니다. 아, 그런 산림 르네상스의 일환으로, 어, 산림 분야 규제 완화가 이천이십삼 년, 어, 불과 얼마 전에 에, 규제 완화가 된 것 중에서 산림기술사 시험에 에, 나올, 어, 요지가 엄청 높은 그런 사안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산림기술사 문제는, 어, 어, 기존의 법률이 개정되었거나 일부 개정되었거나 아니면 신규로 신설로, 어, 법이, 어, 어, 만들어졌거나 이런 것들이, 어, 시험에 종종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요, 요 문제도 그런 가닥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산림휴양 문화 분야, 산림휴양 분야 규제 완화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산림휴양 분야 규제 완화 내용, 아, 또는, 어, 뭐 산림 분야에서 올해 규제 완화가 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요. 자연휴양림의 면적 기준이, 어, 면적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러면 현행을 써주면 틀리는 것이고, 어, 개선된 걸 써주면, 어, 붙는, 저, 채점에서 점수를 마-, 맞는 것이니까, 얻는 것이니까, 한번 네 개 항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산림휴양 분야 규제 완화 내용. 첫 번째, 자연휴양림의 면적 기준이, 자연휴양림의 면적 기준이 국공유림은 삼십만 평방미터 이상, 그리고 사립은 이십만 평방미터 이상이어야지 그 면적에서 자연휴양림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국공유림은, 어, 삼십 헥타고요. 사유림은 이십 헥타 이상이어야 되죠. 어, 세상에 사유림이 이백 헥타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대한민국에. 그래서 줄였습니다. 개선에는, 어, 사유림은, 어, 이제 만 삼천, 만 삼천 평이죠. 사유림은 이만 평에서 만 삼천 평으로 줄였고, 국공유림은 삼십 헥타에서 이십 헥타로 줄였습니다. 자, 자연휴양림 형질 변경 기준은, 어, 십만 평방미터 이하, 아, 그러니까 만 평 이하였었는데, 에, 이제 산림 분야는 개정된 것은 산림 분야에서는, 어, 어, 면적이, 어, 산림은 십삼만 평방미터에서 이십만 평방미터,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되는 것이고, 어, 그 외에는, 어, 십만 평방미터 이하는, 어, 이하로 개선되었습니다. 세 번째, 숲속 야영장 내 숲속의 집 시설 기준. 어, 현행, 현행은 숲속 야영장 내 숲속의 집 시설 기준은 설치가 불가능했습니다. 숲속 야영장 내에서, 어, 숲속의 집을 설치할 수 없게 되어 있었는데, 개정된 것에는 숲속의 집을 일 층, 일, 키워드입니다. 일 층으로 조성하고, 어, 바닥 면적은 종합해서, 어, 사백, 어, 메타 제곱, 어, 그러니까, 어, 삼분의 일이니까 약, 어, 백 평, 백삼십 평 정도는, 어, 위생시설을 설치, 설치가 가능하다. 일 층으로 하, 하고 위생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어, 백삼십 평 정도는 가능하다, 이 뜻입니다. 옛날에는 아주 안 되던 것이. 자, 치유의 숲 네 번째, 치유의 숲 면적 기준. 치유의 숲, 치유의 숲 면적 기준이, 어, 현행은 국공림, 국공림은, 어, 이만 오천 평이었었는데, 어, 사립은 만 오천 평이었었는데, 어, 이제, 어, 개선된 것은 녹지 지역의 경우 오 헥타 이상, 확 줄였죠. 오 헥타 이상이면은, 어, 치유의 숲 면적 기준, 치유의 숲을 조성할 수 있다, 이겁니다. 어, 상당히 개선이 많이 된 겁니다. 면적이 줄어들고, 어, 또 숲속 야영장 내 숲속의 집은 설치가 불가능했는데 이제 일 층으로, 어, 백삼십 평 정도 설치가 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규제 완화 내용을 써주고, 이 번 산림문화, 산림 분야 규제 완화 개선 방안 이라고 또 서술을 써서, 어, 용어로 나왔을 때 스물두 줄 답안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 번 산림 분야 규제 완화 개선 방안 일. 국가와 지자체가 소유하고 있는 대면적의 산림에서만 실행이 가능한 산림휴양 정책을 다양한 분야에 대하여 면적과 건축, 건축, 기반시설 규정을 축소하여 적은 면적을 소유한 사유림 산주들에게도 휴양시설을 이용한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겁니다.
면적이 큰 면적 갖고 있는 산림청 이런데 어, 지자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음, 원주시 공유림 뭐 삼십 헥타, 정선군 공유 삼십 헥타 이런 데에만 휴양림을 짓지 말고 어, 면적이 약간 적은 어, 사유림 소유자들도 날마다 산나물만 해서 어, 돈 벌어먹고 나무 심어서 어, 손주 때 돈 벌어먹으려면 다 포기해버리는데 어, 면적이 적은, 면적이 적은 어, 기존의 그 사유림 산주들한테 이렇게 휴양시설을 갖다가 어, 설치해서 소득을 거둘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 뜻입니다. 이 번 규제 완화 정책을 산림휴양, 산촌관광소득, 지자체와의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해서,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국유림과 사유림을 통합하는 사업 시스템을 계속 개발하고 보급할 필요성이 시급하다. 이렇게 답안을 작성해 봤습니다. 아, 우리가 개정되는 살, 산림에 관한 법률, 그리고 신설되는 산림에 대한 법률은 어, 이제, 이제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들이, 어, 산림기술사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바뀌는 법령을 공부하고 있는가를 확인하려고 시험에 출제를 하는 경우가 아, 속속 있으니까 한번 이천이십삼 년 산림휴양 분야 규제 완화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